중국 마이 종목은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중국 종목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마이는 중국어로 사다, 매와 팔다, 매를 모두 뜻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나, my를 뜻하기도 하죠. 이 코너를 통해 아주경제 중국본부에서는 매일 독자들이 중국 증시에서 궁금해할 만한 종목을 소개합니다. 편집자 주, 중국 배터리 제조업체 CATL, 영덕시대, 닝더스다이, 삼십만 칠백오십, 선전거래소가 배터리 생산라인 확대에 속도를 올리고 있다. 이십오일 디이차이징, 제일자경 등 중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캐틀은 이날 밤 자회사인 스다이 상하이 자동차 동력 배터리 유한공사가 장쑤성 리양, 양, 시의 배터리 생산라인 확장 공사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스다이 상하이 자동차 동력 배터리 유한공사는 캐틀가 지난 이천십칠년 상하이 자동차와 공동 설립한 합작사다. 캐틀과 상하이 자동차가 각각 지분 오십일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캐틀에 따르면 생산 공장 설립 등과 관련된 투자 비용은 최대 백오억 위안, 약 일조 팔천백억 원 규모다. 일기 공사 건설 기간은 최장 십오 개월로 예정됐으며 일기 공사가 끝나면 이기 공사에 돌입할 계획이다. 다만 캐틀은 구체적인 생산 능력 규모 등을 공개하진 않았다. 캐틀은 생산 능력을 개선하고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는 배터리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생산 라인을 확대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캐틀은 최근 들어 배터리 생산 능력을 늘리는 데 열을 올리고 있다. 이달 들어서만 캐틀가 공시한 배터리 생산 능력 확장 계획 투자 규모는 삼백구십오억 위안, 약 칠조 원에 달한다. 앞서 지난 이일 캐틀은 광둥성 자오칭, 쓰촨성 이빈, 푸젠성 닝더시에서 생산라인을 신규 건설 혹은 증설한다며 최대 이백구십억 위안을 투자한다고 밝힌 바 있다.